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서있네요. 어제 떨어지신 분이. 여기. 미안하다. 저희가 그 주에 하나 빼고 웬만한 프로팀들은 다 연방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아이템전은 거의 진 적이 없었거든요. 차 조합도 바꾸기도 했고 좀 연구도 많이 했는데, 그래 어떻게 보면 한화생명 e스포츠 팀이 아이템전은 제일 강한 팀이잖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첫 판은 뭐 그랬다 쳐. 근데 저희가 만약에 병마용 이겼다 그랬으면은 1대1이잖아. 0대2랑 1대1이랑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많이 아쉬운 경기였어. 근데 스피드전은 진짜 너무 생각보다 잘했고, 그러니까 저가 하고 싶은 말은 진짜 한화생명 말고도 연방을 다른 팀 많이 했는데 거의 진 기억이 많이 없어요. 그 주에 아이템전을. 자신감이 차있긴 했었는데 석인이랑 다들 아이템전을 열심히 준비했더라고. 또 아쉬웠던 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병마용을 땄으면 1대1이 되었는데 0대2가 돼버려가지고 거기서 완전 분위기를 확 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거짓말 아니라 이거 진짜 멋있게 찍은 것 같아. 이게 많이 찍은 사람이 있잖아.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이때는 진짜 진지하게 해야 돼. 안 그러면 웃잖아? 다 고생해 진짜. 저번에 진짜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조성재 선수랑 할 때가 에볼루션이었나? 성재랑 할 때? 그리고 상대가 게임킹인가? 그러니까 호준이랑 석인이랑 다 있었어. 대웅이랑 8명이서 4대4로 마주보는 거였어. 계속 우리가 웃는 거야 진짜. 석인이가 계속 웃음이 터지는 거야. 8명 중에 누가 한 명이 웃으면은 다 웃는단 말이야. 진짜 그렇게 서 있는 것만 진짜 한 30분 1시간 촬영했을걸? 하다 하다 안 돼서 피디님이 진짜 화낼 뻔했어 진짜. 우리가 웃으니까. 웃으면 안 돼. 진짜 진지하게 딱 표정 딱 잡아야 돼. 그때 근데 좀 성재가 좀 웃기긴 했었지. 근데 막 석인이가 성재 보면 계속 웃었거든. 아마 석인이 말하면 알걸요 그거? 그래서 하나 썰을 풀어드리자면은 눈을 마주치면 안 돼. 웬만하면 건너편 선수랑 다른 데 봐야 돼. 나는 이때 이렇게 있잖아. 나 여기 한 이쪽에 있단 말이야. 난 옆에 조명 같은 데 쳐다봤어요. 나 여기 있잖아. 앞에 째려보잖아. 다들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눈물 흘리지 마시고. 살포시 저의 모습이 보이네요 여러분. 이거 내가 고의로 한 게 아니거든. 그냥 정지 눌렀거든 여러분. 저가 살포시 보이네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기에 에이스 어떤 것 같아요?
출발했습니다. 서로에 대해서 정말 잘
아 솔직히 나는 이거 한번 말해줄게.
아는 아이템 에이스들이 위치를 바꿨기 때문에 팀을 바꿨기 때문에 파악이 좀 쉬울 거예요.
승민이 바나나 먹은 게 아쉽더라. 나 밖으로 올라왔네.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이은택 선수가 에이스에 대한 연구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 결과는 좀 아쉬웠었단 말이죠.
난 에이스 괜찮다 생각하네.
그래서 다시
연방하면은 연방 한번 녹화해서 올려줘 여러분. <laughs> 연방하면 난 에이스 타고 진짜 이메 거의 안 지는데.
한번 들고 나왔습니다.
터져 나올 수 있을지. 현재 문호준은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만 아시다시피 이 트랙은 끝까지 봐야 돼요.
네, 그리고 바나나가 두 개였기 때문에 그닥 아이템 상황이 문호준 선수가 좋지를 못했습니다.
아, 잘 피해갔고 사실 지난 경기에서 특히나 이 한화생명 e스포츠는 타격장 이길 수 있었는데
여기서 승민이가, 아, 나 이거 왜 라인 따라간 거야? 이거 그냥 승민이가 저 조심해서
팀끼리 꼬이는
아!
됐는데.
그런 타이밍들이 분명 있었거든요.
왜 바나나를 저렇게까지 오래 들고 있나 했더니 저 구간에 깔아놓으려고 문호준 선수가 설계를 했네요.
저기 컸어. 근데 저 한 방이 컸어 진짜.
근데 문제는 여기는 국가가 허용한 합법적인 막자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끝까지 봐야 돼요.
이게 마지막 헤어핀에서 정말 난리가 날 겁니다.
물 짧고 영역이.
자, 일단 미사일이 한 발 들어가긴 하지만 워낙에 쉴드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 공격으로는 안 될 거예요.
동학사랑님 안녕하세요.
자물쇠 하나 정도 섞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은택 선수가 미사일이 떴을 때는 미사일이 두 개씩 날아가기 때문에 이런 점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거리 차이가 좀 나도.
벽에 부딪혀서 바로 유턴해서 두 번 하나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대마왕 때문에 약간 방해를 받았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지난 일이야, 괜찮아.
거기다 문호준 선수가 쉴드인데 황금 쉴드 있고 해지까지 있어요.
이미 지난 일이야, 괜찮아. 이제 다시 되돌릴 수 없는 일이야.
이러면 웬만하면 문호준 선수가 당분간 방어가 다 되거든요.
이거 안 막으면 그냥 끝나게 생겼는데요.
네, 일단은 번개.
자, 여기도 잘 피해갔고요.
자물쇠 번개까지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laughs> 윤서의 홍련? 여러분, 최윤서의 홍련은 아무도 예상 못했죠. 그걸 노린 거거든요. 근데 안 먹혔네요.
근데 오히려 자물쇠가
아니, 윤서 잘할 땐 잘 돌려 진짜.
없어요. 아니, 지금 공격 지금 해지까지 다 있고.
이거 팀킬만 없으면
그러면
자, 물 혹시 홍승민 선수의 물이 약간 변수로 안 되고요.
변수 없어요. 그냥 이렇게 들어옵니다. 두 번째 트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병마용은 저희가 고른 트랙입니다.
아프리카의 선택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차이나 서한 병마용입니다. 이은 트랙 계속해서 가보시죠.
광고 없다. 진짜 병마용은 일단 저희가 바스 세트를 여러분 뺐어요. 원래 바스를 꼈었거든. 계속 바스를 빼도 승률이 나쁘지 않더라고. 뭐 한화생명 팀한테는 졌지만 다른 팀한테는 이런 전략이 자주 먹혔단 말이야.
출발했습니다.
이은택 선수의 히드라 노림수가 있죠.
거기다가 유영혁 선수가 같이 웨이브. 이거는 그러니까 약간 고민을 많이 하고 온 게 보통 암흑골머리를 잘 안 뺍니다.
유영혁의 웨이브 과연 믿을만 할까요?
밸런스가 좋은 카트반이라는 평가가
영혁이는 거의 얼물을 안 칩니다.
아,
있어서. 근데 암거를 빼고 특수 물자 두 개를 들고 나왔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몇 개의 팀들 같은 경우는 암흑골머리 위주로 또 팀을 짰는데 지금 좀 약간 다른 느낌을 들고 왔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통이 안 되면 괜히 한 거예요.
네, 지금 우주선 때문에 탄력이 약간 죽었기 때문에 홍승민 선수가 진짜 무시무시하게 쫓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됐죠.
이게
자, 여기서 뮤한님이 투물찬 너무 도박수였던 것 같아요. 영혁님이 그렇다고 은택님하고 물 잘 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말했잖아요 아까. 이 전략 같은 게 한화생명 팀이랑은 저희가 연방을 그 주의 경기니까 안 했겠죠. 안 했는데도 다른 리그 팀들한테는 진짜 저희가 병마용을 거의 져본 적이 없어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탄 거예요. 저희도 연습하고 다 생각해서 아 이건 되겠다 해서 탄 거지 도박적으로 타고 그러진 않았어요.
보통 자석을 많이 사용해주는 메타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면 영혁이가 물 아프게 잡아요 여러분.
이제 자석 사이렌을 많이 사용해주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영혁이 물이에요 여러분.
얼포!
물로 이런 식으로만 끊어주면
거기다
근데 이때 보니까 이때 아마 우리가 스캔하거든? 승민이가 여기서 스캔을 해. 근데 성빈이가 쉴드가 있더라고.
상황이 되는데
아, 스캔해. 배성빈 쉴드 있네? 그러면은 이거 무조건 파리 쏘면 쉴드 까겠네?
버티네요.
그 생각하고 그랬지. 근데 이거 내가 또 녹파리 두 개가 있는 거야. 아, 그러면은 유턴에서 짜거리 나오기 힘드니까 파리 두 개를 싸서 쉴드 빼고 녹파리를 들리게 하자. 이런 전략으로 저 파리를 두 개 싸버려요.
하지만 여전히 다 녹색이에요.
쌌죠?
녹록녹이에요.
파리 하나 쉴드 까고 나서 성빈이는 바로 못 빨았죠.
거기다가 유영혁 선수도 천사와 물을 얼폭을 같이 가주면서 유영혁 선수 타이밍 보고
빨았으면 맞긴 했는데. 그리고 쏘고 또 파리가 있어요, 저거 여러분.
거기다가 유영혁 선수도
그날 뭐 치킨 씻었는데 파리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이건 그냥 말장난이었고 파리가 또 나왔어요, 저가.
천사와 물을 얼폭을 같이
근데 성빈이가 또 붙네? 근데 황자 또 있는 걸 내가 또 알잖아, 여러분. 스캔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여기서 쏘면은 1등 라인 자석 못 빨겠다.
가주면서 유영혁 선수
무조건 들리겠다. 못 빨면은 파리를 들릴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성빈이가 또 파리를 싸요.
타이밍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성빈이 찍어서 어떻게든 빨아서 황자로 막으려고 했는데 못 빨았죠.
배성빈 선수가 그래도 배성빈 선수가
영혁이가 또 여기서 물을 쳐요, 여러분. 호준이가 아마 쉴드겠네. 이거 쉴드 깎겠네.
지금 자석으로 쫓아가면서 어떻게든 1위에게서 멀어지지 않으려고 해준 성빈 선수가 지금
피했나? 피했나? 잠깐만.
얼폭을 같이 가주면서 유영혁 선수 타이밍 보고 있습니다.
호준이 템 보면은
그래도 배성빈 선수가 지금
물을 피했나 본데?
자석으로 쫓아가면서 어떻게든 1위에게서 멀어지지 않으려고 해주는
아무튼 뭐 호준이는 물 안 맞았죠? 영혁이 물 그래도 시도는 좋았는데.
근데 한화생명도 지금 뒤에서
거예요.
아, 이때 근데 콜이 떨어졌어, 승민이가. 형 번개 어떻게 해요? 저한테 이런 거예요. 아, 일단 챙겨가. 일단 그렇게 안 먹으니까 챙겨가보자. 제가 일단 이런 콜을 때렸거든요.
콜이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얼물이 날아간다라는 콜에 바로 감속시켜주면서 그건 피했거든요.
자, 문호준의 위쪽
근데 이거 스캔 해주지 않나?
거리 약간 짧았던 것 같고요.
아, 내가 호준이의 템을 어디서 보는데?
주면서 명도 지금 뒤에서
아, 방금 봤죠, 여러분?
같이 가주면서 유영혁 선수 타이밍 보고 있습니다.
이게 스캔이 왜 중요하냐면은 아이템전은 진짜 같은 팀 템을 계속 봐야 돼요, 여러분.
그래도 배성빈 선수가 지금
승민이가 가다가 또 스캔을 해준단 말이야. 그러면은 나는 스캔을 했을 때 호준이가 황금 쉴드를 두 개를 들고 있는 걸 전 봤어요, 여러분.
자석으로 쫓아가면서 어떻게든 1위에게서 멀어지지 않으려고 해주는 거예요.
스캔했어, 지금. 아, 호준이가 황실 두 개 있는 걸 봤어.
한화생명도 지금 뒤에서 콜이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아, 바꿨네.
얼물이 날아간다라는 콜에 바로 감속시켜주면서 그건 피했거든요.
호준이가 쉴드 하나 바꿨죠? 바꾸고 난 지금까지 쉴드 있는 줄 알았어.
자, 문호준의 위쪽 물인데,
거리 약간 짧았던
아, 여기서
오히려 이은택이
좀 그냥 앞물이 아닌 머릿물로 떨궈야겠다 해서 저가 코너에 살짝 거리를 벌려요.
들고 있는 두 개의 독파리가
저가 한 이쯤에서 치나? 한 이쯤에 칠 거야 아마. 코너를 좀 벌려서 저가 딱 호준이의 머리물로 치게 만들어요. 머리물로. 쉴드 완전 칼 반응해야 돼 그러면은. 그래서 호준이는
물인데,
거리 약간 짧았던 것 같고요.
아마 쉴드가 힘들었을 거야.
오히려 이은택이 들고 있는 두 개의
쌩까는 아니. 딱 여기 떨어지게 하죠. 호준이는 이때 미사일 찍었나?
물인데,
거리 약간 짧았던 것 같고요.
오히려 이은택이 들고 있는 두 개의 독파리가
호준이 이때 미사일 쏘려고 딱 돌려서 승민이를 조준하려는 순간 이제 물이 떨어지니까 쉴드 반응을 못한 거지.
더 무섭죠.
근데 이제 내가 팔이 3개야.
독파리만 3마리.
이러고 잠깐 묶어놓고요.
근데 이때 승민이가 번개를 안 갈았다고 욕먹었다고요? 저가 챙겨가라고 했어요. 승민이 욕하지 말고 저를 욕하세요. 그게 잘못된 거면은 나의 판단이 잘못된 거니까. 아무튼 저가 승민이 보고 번개는 챙겨가라 했어요. 왜냐면 우리가 순위가 좀 완벽하진 않았어요. 저희가. 승민이가 좀 잡힐 것 같았어.
자, 이러면 홍승민은 막 도망가고 여기서는 물파리 계속 들어요. 독팔이.
근데 독팔이라는 게 결국 바로 앞
여기서도 좀 할 말이 있는 게, 나 팔이 3개였잖아.
세 마리.
이러고 잠깐 묶어놓고요.
하나 쏘고 누가 들리냐 이거.
아, 이러면 홍승민은 도망가고
아, 홍련 끌어내린단 말이야. 내가 홍련 끌어내리고 호준이를 쉴드를 깠는데 나의 실수도 있었어.
팔이 계속 날아들어요. 독팔이.
나도 파리를 갈아버렸어.
근데 독팔이라는 게 결국
근데 내가 쐈으면 호준이를 끌어내렸을 것 같거든? 이거는 저가 템을 <laughs> 만들려고 간 게 아니고 노파리 가는 사람이 어딨어요. 파리 간 거는 나의 이거 하나 실수였고,
바로 앞순위밖에 못 잡거든요. 그러니까 배성빈
근데 나는 좀 바스라서 생각을 많이 하다가 내가 갈아버린 것 같아.
선수까지 공략은 다른 선수가 좀 해줘야 되는데요.
자, 홍승민이
승민이 이때 공템 많이 갔을걸? 근데?
그러니까 배성빈 선수까지 공략은 다른 선수가 좀 해줘야 되는데요.
홍승민이 약간 좀 처져 있거든요.
미사일 맞았구나 옆에.
배성빈이 좀 공략을 위쪽으로 하고 있어요.
일단 천사를 하나 줬기 때문에 쫓아가고 자석
이럴 때는 번개가 더 필요하잖아.
타겟팅을 통해서 배성빈 선수가 갈 수 있을지를 봐야 됩니다.
이게 서로 물 장난 아니거든요. 물거리 완벽하게 계산합니다.
가네요.
배성빈 왔는데 발리드 치고 올라갔습니다.
오.
이제 공격할 수 있나요, 홍승민이?
자, 일부러 잠깐 감속시켰고요.
이제 맨
근데 여기서 물 하는데 나는 솔직히 물이 길게 떨어져서 아, 성빈이 안 맞겠다 생각으로 생각했거든? 승민아 앞에 물 했는데 맞았더라고.
자석 싸움 한번
근데 또 이 노란 과일 있지, 바나나. 승민이가 바나나를 많이 좋아하나봐.
봐야겠는데요. 이은택 선수
내 생각 이거 안 먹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이 새끼라고 하면 안 되는데. 왜 바나나를 먹는 거야 대체 승민아.
물 지금 동물 제대로 들어왔고요.
한 방도 있고요.
근데 번개 들고 간 건 좋았어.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
한 명이 떨어졌어요.
네.
아이템전에서.
자,
이러면 어떻게 돼요?
번개 왔고 나는 호미 건단
자, 이은택이
근데 한화생명이 지금 자석들이 꽤
말이야. 이제 윙 홍이다. 이제 이거 호미야, 호미 여러분. 호미 호미야.
많아요.
자석 싸움이에요.
호미 맞았죠?
이거 맨 마지막에 자석 싸움이기 때문에 일부러 다들 속도 줄이는 겁니다.
나 해줄 게 없어. 여기서 막다가
다들 눈치 보고 있고 자석에 사이렌까지 같이 뜹니다.
나는 붙을 수가 없어.
누구죠?
상금이죠.
근데 여기서 홍승민의 부스터, 호준이의 황금 부스터.
누구죠?
이 상태로라면 호준이가 100% 이기죠. 근데 잠깐만, 이거 빨려서 알인가?
문호준.
알키는 좋았고 유영혁 이 실드 하나 있으면 이기긴 했는데, 와 이거 근데 알키 좋았는데, 와 이거 근데 윤서가 좀 빨리 가서 했으면은 영혁이한테 팔이 안 갔겠다.
자, 알키 이영역 바리케이드 피했고요. 마지막
근데 배성빈
팔이 대신 맞아줬으면은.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여러분.
어차피 서로 자석인 거 다 알았기.
진짜 아까 방송 초반에도 말했지만 게임적으로 보면은 많이 아쉽잖아. 저도 팔이 하나 가는 건 저 실수고. 근데 이게 0대2가 돼버리니까 분위기적으로 한화생명 쪽으로 많이 갔던 것 같아. 팩토리는 우리 아무것도 못하고 진 것 같은데.
굉장히 위험한 작전 또 이어지는 트랙 계속해서 가보시죠. 혹시 망했다 뭐 이런 얘기를
아 근데 템이 좋긴 하네. 템 탓을 하는 게 아니라 보면은 우리는 잠금 1등 잡느라 잡미 그거 있었죠. 뭐 한화생명 팀은 번개가 두 개가 거기서 있긴 하네요. 뒤에서 이거 석인이의 번개가 오겠죠.
하고 있는데 아니 뭐 붙어서 지금 굉장히 팽팽하거든요.
네, 그리고 잠번을 좀
근데 이때 윤서가
혹시 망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뭐 붙어가지고 굉장히 팽팽하거든요.
황자를 찍고 있었으면 여러분 잠번 안 맞지 않았을까요? 이게 최연소란 말이에요, 여러분. 황금자석을 미리 찍고 했으면은 잠번 안 맞을 수 있었어, 진짜로. 네.
잠번을 조금 일찌감치 사용을 해주네요. 배성빈 선수를 보내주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유영혁 선수도 순간적으로 느끼니까 얼파 바로 사용해주면서 자속으로 따라 붙는 판단을 했고,
근데 번개가 3개야?
같아요.
잠깐만. <laughs> 질 수밖에 없었네. 잠깐만.
그리고 잠번을 조금 일찌감치 사용을 해주네요.
여기 번개 하나 오고 저 호준이가 뒤로 갔죠?
배성
호준이가 번개 하나 더 먹어요. 번개 3개야. 질 수밖에 없었네. 지금까지 프릭스란 팀에서 한화생명 팀을 맨날 0대2로 져왔지만 0대2가 아닌 1대2로 졌고, 상대도 많이 준비했고 저희도 준비했는데 다 잘했어요. 뭐 영혁이도 잘하고 성빈이도 잘하고, 좀 영혁이 조그만 실수 이게 크게 작용했던 거지 고생했다고 말하고 싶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다들 화이팅 화이팅 하면서 하셨을 텐데 응원하셨던 분들한테 그냥 좀 저거 아이템전을 책임지고 이렇게 이겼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 뭔가 좀 미안한 감정이 드네요. 연습할 때 더 참고하고 피드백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뭐 보고 싶어 또 이제? 좀 마음 아프지만 이거 한번. 마음 아프지만 이거 한번. 내가 유영혁이라 생각하고 1등 잡는다. 아, 부스를 몇 번 끄는 거야 나. 아! <laughs> 영혁아 어디가? <laughs> 여기 두 명이 있어버리네 이 방에.
자, 여기서 걸기에는 너무 과감하니까 지나가고 나서 여기서 점프 드립하는 타이밍에서 이영혁 선수 과감하게 붙을 거거든요.
여기
이제부터.
아!
유현 선수의 아래쪽에 번지.
<laughs> 근데 중요한 거 저기서 한 번씩 다 떨어지는데 일부러? 저 일부러 떨어진 거거든요 여러분. <laughs> 아, 저는 장난이에요. 이 느낌이구나. 떨어지면 이 느낌이었구나. 참 진짜 너무 짜증난다. <laughs>